친구들 안녕! 지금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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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퀴즈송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동물이 나왔었죠? 어라? 기억이 안 난다고요? 그럼 동물의 특징을 들어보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봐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오늘 맞춰볼 동물의 특징을 랩으로 따라서 불러봐요. 요요요! 예쁘게 화장하고
예쁘게 화장하고
예쁜 왕관도 썼지.
예쁜 왕관도 썼지.
화려한 허리 깃털
화려한 허리 깃털
활짝 펼치면 진짜 예뻐.
활짝 펼치면 진짜 예뻐.
알록달록 멋진 색깔
알록달록 멋진 색깔
부채처럼 펴지지.
부채처럼 펴지지.
길다란 다리로
길다란 다리로
우아하게 걷지.
우아하게 걷지.
자, 어떤 동물인지 알겠나요? 뭐라고요? 맞아요. 오늘의 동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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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의 패션왕 공작새예요. 멋지고 화려한 깃털을 자랑하는 공작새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동요랩을 불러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따라 불러보세요. 예쁘게 꾸몄지만
예쁘게 꾸몄지만
사실은 수컷이지.
사실은 수컷이지.
암컷 관심 받으려고
암컷 관심 받으려고
예쁘게 꾸미지.
예쁘게 꾸미지.
잘 날기는 하지만
잘 날기는 하지만
땅을 더 좋아하지.
땅을 더 좋아하지.
멋진 옷을 입은
멋진 옷을 입어
동물의 패션한 공작새.
동물의 패션한 공작새.
예! 공작새의 깃털은 언제 봐도 정말 멋진 것 같아요. 화려한 무늬와 화려한 색, 진짜 멋지다. 그런데 공작새는 수컷이 암컷보다 훨씬 화려하고 예쁜 무늬와 색의 깃털을 가지고 있어요. 멋지게 차려입은 수컷이 암컷에게 사랑해요 하고 고백을 한답니다. 아, 그리고 비밀을 하나 알려줄게요. 공작새의 화려한 깃털은 꼬리가 아니에요. 사실은 등에 있는 깃털이에요. 요건 몰랐죠? 그리고 공작새는 날 수는 있지만 닭이나 타조처럼 잘 날지 않고 땅에서 살아간답니다.
어때요? 동물퀴즈송 정말 정말 재밌죠? 다음에는 또 어떤 동물이 나올까요? 다음엔 어떤 동물이 나올지 기대해봐요. 그럼 다시 한번 오늘의 동물퀴즈송 불러볼까요? 재밌는 동물퀴즈송!
친구들 안녕?
요요요!
여긴 동물의 세계! 예! 오늘은 어떤 동물일까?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동물 등장!
예쁘게 화장하고, 예쁘게 화장하고, 예쁜 왕관도 썼지, 예쁜 왕관도 썼지. 화려한 허리깃털, 화려한 허리깃털. 활짝 펼치면 진짜 예뻐, 활짝 펼치면 진짜 예뻐. 알록달록 멋진 색깔, 알록달록 멋진 색깔. 부채처럼 펴지지, 부채처럼 펴지지. 길다란 다리로, 길다란 다리로 우아하게 걷지, 우아하게 걷지.
자, 과연 어떤 동물일까?
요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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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동물의 패션왕 공작새!
재밌는 동물 퀴즈송! 예쁘게 꾸몄지만, 예쁘게 꾸몄지만 사실은 수컷이지, 사실은 수컷이지. 암컷 관심 받으려고, 암컷 관심 받으려고 예쁘게 꾸미지, 예쁘게 꾸미지. 잘 날기는 하지만, 잘 날기는 하지만 땅을 더 좋아하지, 땅을 더 좋아하지. 멋진 옷을 입어, 멋진 옷을 입어. 동물의 패션한 공작새, 동물의 패션한 공작새. Yeah.